오늘은 하나님을 부르는 이름 중에서 우리의 삶을 깊은 평강과 인도하심으로 이끄시는 두 이름을 묵상합니다. 바로 여호와 샬롬, 그리고 여호와 라에이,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입니다. 먼저 여호와 샬롬은 사사기 6장에서 기드온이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며 고백한 이름입니다. 그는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는 평강이시다. 우리가 겉으로는 담담해 보여도 마음속 두려움, 불안, 막막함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샬롬의 하나님은 단순히 감정적인 평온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폭풍 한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깊은 신뢰에서 흘러나오는 평강을 주시는 분입니다. 다음은 여호와 라아, 시편 23편에서 다윗이 고백한 이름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은 앞길을 모르고 헤매는 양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초장으로 이끄시고 피곤한 영혼을 쉬게 하시며 때로는 광야에서도 지름길이 아닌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왜 지금 이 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목자 되신 하나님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깊이를 보시고 우리가 서지 못하는 자리까지 인도하시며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위험을 미리 막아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두 이름을 마음에 새깁니다. 평강을 주시는 여호와 샬롬, 그리고 삶의 모든 길에서 인도하시는 여호와 라아. 이제 이 이름을 마음에 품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 저의 마음에 숨어있는 두려움과 불안을 주님께 드립니다. 폭풍 속에서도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소서. 목자 되신 하나님, 여호와 라아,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길에서도 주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집요하게 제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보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강으로 주님 뒤를 따르는 순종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영상에서는 여호와 샤마, 거기 계신 하나님, 여호와 체바오트 만군의 여호와 두 이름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전쟁의 하나님이신 그분을 기대해 주세요.